저한테 류진 닮았다고 해주셔가지고 메이크업을 받아보고 왔습니다. 짠, 여기입니다.
콜라듀 베이스인데 그린 베이스. 보라벨.
네. 베이스 뭐예요?
라네즈 글로우 파운데이션이랑 코세레 100번이거든요.
음. 네.
이게 믹스해서 써서 촉촉한데 기름진 느낌으로 촉촉하지도 않고 커버력도 나쁘지 않아서.
아, 음. 스폰지는 어디 거예요?
저분 스펀지.
아, 제가 블랙 많이 쓰시는 건 봤는데 화이트 많이 안 쓰셔가지고.
제가 썼을 때 느낌은 비슷해가지고 진짜 류진 씨랑 닮으셨어.
음. 아, 진짜요? <laughs> 저는 솔직히 진짜 하나도 모르겠는데 자꾸 댓글에 너무 많이 달리는 거예요. 제발 한 번만 받아보러 가달라고. 심지어 그냥 그렇게까지만 했을 때는 그런가? 이랬는데 외국인 분들이 같은 사람인 줄 알았다고 계속 이러니까 아, 그 외국인들이 그렇게 볼 정도야? 와, 이렇게. 제가 이 메이크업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거 받고 싶어요.
아, 블러셔가 아주 빵빵한 메이크업일 텐데.
네. 아, 너무 빵빵하려나요?
아니 뭐 여기에 맞게 제가 해드릴게요.
네.
너무 무대, 이거는 무대용이었어가지고 헤어 선생님도 류진 씨 하는 선생님으로 네, 조금이라도 뭔가 더 싱크로율을 <laughs> 높이기 위해서.
네, 무대 메이크업이니까. 아, 진짜요? 아, 이거 도무지 혼자서 커버로는 약간 어렵더라고요.
음, 근데 약간 있으세요, 느낌이. 약간 좋아하세요, 메이크업 하는 거?
엄청 좋아해요.
아, 진짜요?
제가 작년엔가 처음 샵에서 메이크업을 프로필 사진 찍는 것 때문에 받아봤어요.
네.
그 전에는 솔직히 저도 약간 일적인 부분 때문에 해야 된다고 느껴서 할 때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뭔가 재미보다는
그때 이렇게 해야 콘텐츠를 한다 그런 느낌으로 찍다가 그 프로필 사진 촬영 때문에 메이크업을 이렇게 받아봤는데 너무 before after가 큰 거예요. 그러니까 저 혼자서 할 때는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아, 내가 이렇게 예뻐질 수 있는 사람이야?
저, 어, 그럼요.
이거를 그날 심지어 행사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 메이크업하고 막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다들 너무 예쁘다고 오늘. 아, 메이크업의 힘이란 게 진짜 이런 거구나.
맞아요. 진짜 그런 게 있어요.
그걸 너무 제대로 느껴서 때문에 작년에 조금 더 메이크업에 재미가 생겨서
저 때 메이크업이 어두운 곳에서 찍어가지고 잘 안 보였겠지만 펄도 좀 있고 하거든요.
아, 오, 좋아요.
아이 베이스? 아이 프라이머로 저는 쓰고 있어요.
음,
피부에 딱 붙여서 섀도우를 좀 잡아주는 기능이 있어서 저는 프라이머로 쓰고 있어요. 일본에서 산 건데 후미라는 브랜드인데 이거 두 개 섞으면은 정말 예뻐요.
오,
그래서
우와.
되게 잔잔한데도 음영이나 이런 데도 되게 예쁘게 워낙에 애교살 살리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음,
언더 음영이 어디까지인지 그 애교살의 영역을 정하는 걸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저는 빗그림 스케치로 이렇게 컨실러 펜슬로 어디까지 내가 할 건지를 생각하고 오프라의 하이라이터인데
아, 그려놓고. 저 색을 처음 봤어요.
이 색깔 약간 코랄빛?
오,
이거를 살짝 믹스해서 올려주면 엄청 자연스러운 애교살?
음. 선생님마다 스타일이 달라서 신기해요.
그쵸.
약간 선생님들마다 철학이 있으신가 봐요.
철학?
<laughs> 철학이라는
<laughs> 철학이 있어야지 하는 생각으로 한다기보다는 다 추구하는 스타일이 있으니까 이게 무대 화장이었다 보니까 조금 확실히 조명이 날아가지 않게 또렷하게 잡아준 건 있거든요.
어, 네. 음,
블랙이랑 브라운. 제가 속눈썹을 붙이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음영을 넣어드릴 거예요.
네. 음.
마침 되게 이미 깔아주는 경우도 한번 드리거든요.
우와, 눈이 엄청 커 보여요.
이거는 밀크터치의 롱앤컬 올데이 롱앤컬 마스카라.
아, 음,
요즘에 영양제
성장이 갑자기 남편이 그게
얇은 속눈썹 이런 얇은 거 자연스러운 거 주잖아요.
더 빨리.
네. 제가 언더 속눈썹이 없죠.
없는 편이긴 해요.
원래 아예 없었는데 그 속눈썹 영양제 바르고 조금 생긴 거거든요.
진짜요? 속눈썹 영양제가 진짜 효과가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걸로 만들었는데
오늘 이거 메이크업 하시고 약간 일정이 있으세요?
성분 에디터에서 그 새로운 기기가 나왔는데 거기 초청을 해주셔가지고 얼굴에 힘을 주고 가야 되더라고요. 메이크업 제대로 안 하고 그런 데 가면은 기가 너무 죽더라고요. 이거는 근데 뭐예요?
컨실러인데 제가 맥이랑 더샘이랑 섞었어요.
어,
피부가 살짝 예민해지긴 하더라고요.
네,
이거는 진짜 못 주무셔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이 얼굴로 평생 살고 싶네요. <laughs> 아,
일본에서 하는 건데 그냥 진짜 vaporize라서 이거 많이 알려주면 안 되는데.
우와.
<laughs> 이거 저만 쓰고 싶은데.
많이 안 알려진
이거 저만 쓰고 싶은데.
해가지고 약간 알로에 통 같이 생겼는데.
알로에 토마토네.
근데 제 영상에 나온다 이렇게 유명해지지 않지 않을까요?
저는 유명해지죠.
아, 요거였구나. 그 예쁜 블루 색깔.
이거는 베이스를 해놓고 컬러를 올려야 예쁘게 올라와서
이 정도 다 망해봐라 한번.
음.
큐티랑 큐티 아시죠?
어머.
큐티.
와, 너무 예쁘다.
엉망이야.
이 블러셔 조합이 너무, 너무 궁금한 거예요.
몰라. 거기에서
이 블러셔 조합이.
이렇게 할 만큼 그래서 갑자기 성장이 엄마가 봤어.
펄감이 있어서 이거를 해놓은 다음에
집도 이사 가야 될 것 같다고 이러면서 왜냐면 보증금을 또 이제 그래서
헐, 효과 너무 살아났어요.
<laughs>
오, 예쁘다.
그래가지고 엄마가
성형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보다 무대 할 때는 더 진하게 할 것 같은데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마음을 이길걸? 지금이?
선라이트라는 이게 생각보다 어둡다고 생각하시는데 조명에서는 되게 괜찮아서
집에 엄마가 있는데 해야 돼.
음.
혼자 남자
며칠 전에 세포라에서
살아야 돼.
보셨어요?
네, 봤어요.
아 진짜
거기서 지을 수 없다.
대박. 사야겠다. 어, 어머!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죠? 저는 하이라이터를 엄청 좋아해서 이거는 미국에서 제가 사온 건데 페이스에도 쓸
오, 이거는 뭐예요?
근데 내 생각에 스튜디오 고정 지출비
수 있고 body에도 쓸 수 있는
어, 너무 예쁘다.
원래
미국에서
세상에, 다른 사람.
유지를 못하겠다.
여러 개 사오고 싶었는데 딱 하나 있는 거예요.
미국을 가야 되나? <laughs>
제가 우리나라에도 세포라가 있고 근데 얼타뷰티가 진짜 약간 찐 로드샵 있어요.
얼타뷰티?
미국에 가시면 미국에서 내가 화장품을 산다 하면 무조건 얼타뷰티를 가셔.
얼타뷰티. 꼭 가볼게요. 얼타뷰티.
아 진짜?
저 관종도 좋아해요.
일주일에 회사 가는 시간 합치고 그 얼굴. 아니 왜 여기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건지.
아, 라멘 슬로우 샐러드.
맞아요. 이건 로즈김치.
아,
미국에서 사온 세포라 플럼퍼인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오. 아니, 오. 근데 조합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까지.
이게 대통령이 좀 아니 그냥 자기도 마음에 안 들어.
But now I'm calling back my energy from every single thing that wasn't meant for me. Old friends, ex-lovers, and my enemies. I wish 'em peace. But now I'm writing love letters to myself.